오, 막회 나왔다. 이렇게 해서 초장을 넣어서 비비겠습니다. 회가 이제 막, 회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.
그러니까 가자미랑 청어라고 아까 써 있는 거, 이게 요즘에 유행하는 막회집의 전신 아니야?
맞아. 그런데 원조야, 이게. 하나를 싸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
묻혀가지고. 야채 아삭아삭함. 그리고 회가 약간 신선해가지고 쫄깃쫄깃하게 씹히는 식감. 미나리의 향긋함. 고추장에 딱 감싸 안고 나의 목구멍으로 투신하는 느낌이야. 그리고 나는 이제 막걸리를 한 잔 먹었는데, 막걸리하고도 회가 이놈은 잘 어울린다.
이런 곳이 정말 약간 타임머신 타는가?
아우.